안녕. 안녕. 오랜만. 오랜만이야. 뭐예요 다들? 뭐 하시나요? 뭐 하시나요? 뭐 하시나요? 뭐 하고 있었냐고요? 오랜만에 형들 만나서 얘기하고 그러고 있었어. 밥 먹었냐고요? 밥 아까 점심 먹었죠? 아까 점심 먹고 이제 저녁 먹어야지. 밥은 아직 안 먹었어. 아까 점심 먹고 아직 안 먹었지요? 저녁 메뉴 추천? 저녁 메뉴? 저녁 메뉴라. 삼겹살? 삼겹살 맛있겠다. 밥 먹어야지 이제. 밥 먹을 시간인데 밥 아직 안 먹었어. 오늘 TMI요? 오늘 TMI는 오늘 TMI? 오늘은 딱히 한 게 없어. 점심 뭐 먹었냐고요? 점심 그냥 집에 있는 걸로 먹었어. 작업실이냐고요? 네, 작업실 오랜만에 왔어. 한 2개월 만에 온 것 같은데? 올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조금 약간 할 거 다 해가지고 시간이 나서 오랜만에 왔죠.
머리 안 자르냐고요? 머리 이렇게 이 자른 게 이건데? 잘라서 했어요. 잘라서 뭐 다 찍었죠. 요즘 뭐 하냐고요? 요즘에 이제 다 했죠. 다 해놨어요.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돼. 다 해놔가지고. 벚꽃 봤냐고요? 맞아, 진짜 이뻐. 벚꽃 진짜 많이 펴. 스포해달라고요? 일단 되게 되게 멋있어요. 되게 멋있고 그냥 멋있어. 하고 싶은 거 다 넣었고 되게 멋있어요. 허리 완치했냐고요? 완치한 것 같아요. 맞아, 진혁이 형도 컴백하던데. 안 그래도 저번에 연락했죠. 형이랑 알아가지고. 한국 아직 춥냐고요? 한국 생각보다 약간 뭐라 하지? 밤 돼도 괜찮아, 날씨. 밤 돼도 날씨가 괜찮아. 살 많이 빠졌죠. 춤을 많이 춰가지고 살이 많이 빠졌죠. 다음 달에 만날 수 있냐고요? 그렇지 않을까요? 그렇지 않을까요? 기대요? 기대 많이 많이 해요. 열심히 했어요. 벚꽃은 길 가면 엄청 보이던데. 많이 봤지.
뭐하고 있어 다들? 저녁? 아까 추천해줬는데 그거 삼겹살. 삼겹살 냄새가 아까 대박이었어 나왔는데. 삼겹살 어제 먹었다고요? 오늘 또 먹으면 되네. 삼겹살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. 짜장면? 맛있겠다. 짜장면도 맛있겠다. 어우, 나른해. 너무 나른해졌어. 그룹 할 때랑 솔로 할 때랑 준비할 때 느낌이 어때? 그룹 할 때는 엄청 북적북적거리죠. 그리고 약간 기댈 곳이 있었는데 솔로 할 때는, 근데 솔로 할 때는 약간 제가 원하는 스타일을 할 수가 있어서 그게 좀 더 편하긴 해. 원하는 느낌이랑 생각했던 그림이랑 이런 거를 표현을 할 수가 있으니까. 그룹 할 때는 다 같이 어울리는 노래 그런 거 위주로 해야 되는데. 13살 때부터 좋아했다고? 지금 몇 살인데요?
밥 아직 안 먹었어. 곧 먹어야지. 앞머리요? 이거 자른 건데. 근데 스타일링하면 또 짧아져요. 업텐션 노래 중에 뭐가 내 스타일이었냐고요? What If Love요. What If Love였는데 좀 더 conceptual해요, 이번엔. 확실히 conceptual해요. 염색이야? 염색은 안 할 것 같아. 염색은 안 해. 다 했어요. 안녕. 금발이야? 금발이 안 어울려요, 이 노래. 금발을 하는 것보다 검은 머리가 잘 어울려. 날짜요? 날짜는 정해져 있어요. 날짜는 오래전부터 정해져 있었어. 쉬는 날에 하면 좋은 취미? 뭐가 있지? 운동? 아니면 새로운 거 해보기? 안 해본 거? 독서? <laughs> 독서도 좋은 취미 같아. 근데 독서하면 졸려. 뭔지 알죠? 뜨개질? 뜨개질 재밌겠다.
독서요? 독서 한창 잠깐 했다가 안 해요. 그치, 만화로 독서하면 할 수 있지. 작심삼일. 독서는 어려워. 취미로 만들기가. 그래도 가끔씩 해요. 만화책 집중 완전 잘 돼. 맞아. 재밌어. 독서는 잠 안 올 때 하는 건가? 아니요. 진짜 뭐 오늘 아무것도 없다. 그러면 하지 않을까요? 가끔씩. 아야. 독서는 최후의 선택. 맞긴 해. 점메추? 점메추 그거 삼겹살. 밥 잘 챙겨 먹고 오늘도 넘나 수고 많았고. 재밌는 이야기요? 재밌는 이야기 있긴 한데 나중에 이거는 뭐가 나와야지 해줄 수 있어. 재밌는 얘기 있었어요.
이건 지금 못 해줘. 지금 해주면 재미없어. 꼭 해줄게. 잼예가 뭐야? 저번에도 잼예? 잼예? 잼예가 설마 재밌는 얘기 줄임말이야? 오. 내가 아저씨라고요? 그쵸. 나이를 저도 많이 먹었답니다. 이따가 밥 잘 챙겨 먹고 또 올게. 알았지? 빠빠이. 빠빠이.